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통주식 채널입니다. 2021년 4월 28일 수요일인데요. 오늘 마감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시황에서는 최근에 종합주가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는 것이 공매도가 다음 주부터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를 피하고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를 좀 살펴봐야 된다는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가덕도 신공항과 관련해서 삼보산업하고 영화금속 이 두 종목들에 대한 주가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이 방송은 결코 이 종목들 매도 매수를 홍보하기 위한 것은 절대 아니고요. 운영자가 보는 주관적인 판단에 의한 분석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를 해 보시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회원님께 있음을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삼보산업과 영화금속의 앞으로의 주가 흐름, 그리고 지난번 결산 실적을 통해서 본 회사의 내용들을 한번 요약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가덕도 신공항 관련해서 주식을 고점에 물리신 분 또는 이 주가가 궁금하신 분들 한번 제 설명 잘 들어보시고요. 시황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보산업이나 영화금속이나 영화금속이 조금 또 주식 수도 많고요. 시가총액도 1,000억 정도 하면서 요거는 이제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제조업체 주식이고 주가는 1,950원 정도, 시가총액은 1,000억 정도가 넘는 회사죠. 영화금속은. 네, 삼보산업은 특이하게 액면가가 100원짜리입니다. 자본금이 38억이고 역시 또 마찬가지로 가덕도 인근에 비철금속, 알루미늄 원료를 생산을 해서 제조업체에 납품을 하는 그런 회사로 알려져 있죠. 우선 이 주식 움직임은 두 개가 다 비슷합니다. 이 영화금속도 마찬가지로 가덕도 신공항 관련해서 주가가 상승 시도했다가 그 뉴스 효과에 의해서 또 좀 뉴스가 잠잠해지니까 급락을 하고, 최근에 그 삼보산업 같은 경우 완만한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차트로 보면 영화금속이 조금 더 차트 모습으로는 좀 안 좋은 모습이죠. 이게 상승이 조금 꺾였다는 측면에서 삼보산업의 주가는 3,100원까지 급등을 했다가 최근에 바닥권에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하고 거래량도 완전히 죽어 있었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주식에 이때 기대감에 대량 거래될 때 매수를 했던 그런 투자자들이 아예 이제 그 부산 신공항 완성 그때 이제 뉴스가 나올 때까지 아예 포기하고 장기 보유로 들어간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지난번에도 제가 한 5일 전쯤에 삼보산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요즘 좀 주가가 비철금속 같은 경우 알루미늄이라든가 또는 또 구리, 또 아연, 구리 이런 것들이 지금 주가 그 가격이, 원재료 가격이 그대로 급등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것도 그 신공항하고 무관하게 그 업황 개선으로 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조금 지지부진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회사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좀 알아보고, 시간 관계상 일단 삼보산업과 영화금속이 비슷한 그런 흐름인데요. 삼보산업의 그 재무제표라든가 이번에 그 주총회 결산 보고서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삼보산업의 이번 재무제표 감사보고서상에 올라온 재무제표인데요. 특이한 거는 자본금이 38억인데 이 38억의 작은 자본을 가지고 매출액이 무려 2,400억을 발생시켰다고 하는 것이 의외로 이 회사의 그 고무적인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2,400억이라는 높은 그 매출액을 올릴 수 있는 이런 회사인데 그거에 비해서 영업이익은 96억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보통 우리가 그 제조업체들이 10% 마진이다 그러면은 2,400억을 팔았을 때 240억 정도, 그 정도 수익을 내는 것이 정상적인 흐름이라고 또 보통 그렇게 돼 있죠, 제조업체들이. 그런데 이 회사는 의외로 마진폭이 한 5% 정도에도 미치지 못한다.
하는 측면들. 그러고서 이제 작년에 영업이익이 그 당기 순이익이 마이너스 80억 정도 적자 요인이 됐었는데, 요 부분이 제가 좀 궁금해서 회사로 한번 전화를 해서 문의를, 재무 담당자한테 문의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납품 단가가 그렇게 반영이 잘 안 됐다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원재료를 수입해서 이제 이게 그 폐 캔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그 다시 알루미늄 ingot으로, 알루미늄 괴로 그 바꿔서 만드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높은 인건비 이런 것들을 커버하기가 힘든 그런 상황인가 봐요. 이제 다행인 거는 이제 금년에 알루미늄이라든가 구리 또 아연 뭐 이런 것들의 가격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1, 4분기 실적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런 측면이 있다고 하는 것. 재무적인 측면에서 보면 납입자금 보험금 38억에 불과하고 자본 총계 비율은 약 150억 정도를 세이브로 하고 있어서 한 250%에서 300% 정도 유보율은 갖추고 있는 아주 안정적인 그런 측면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런 어느 정도 재무적인 안정성을 갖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이야기죠. 최근 기관과 외국인의 매매 동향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동향을 한번 보면 최근에 다행인 거는 외국인들이 1,400원 언저리에서는 꾸준히 매수를 펼쳐주고 있다고 하는 측면이요. 그리고 그동안 그 외국인의 그 매수가 요즘 조금 증가하고 있는데, 기존에 외국인 지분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최근에 약 한 2% 정도의 외국인 지분이 증가하고 있는 게 하나 고무적인 사실이고요. 그동안 그 뉴스가 나와서 이게 뉴스 효과에 아주 강한 그런 주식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 거래량이 대략 한 500만 주 이상 되고 했을 때 개인들의 추격 매수했던 물량들을 다시 손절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반면에 외국인들과 기관은 뭐 뚜렷하게 큰 양은 아니지만 외국인이 1,400원대에서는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다고 하는 측면. 그리고 한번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도 지금 일봉 그래프인데요. 우리 많이 살펴봤듯이요. 이게 이제 뉴스 효과에 의해서 장대 음봉으로 나타나면서 급락을 했던 그 가격, 고점 3,100원대에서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두 번에 걸쳐서. 그래서 뉴스 효과, 이제 뉴스에 팔아라 이런 것들이 많이 적응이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뉴스가 잠잠해지면 이 주가가 오히려 과거에 가덕도 신공항이나 이런 거하고 관련이 없었던 그 가격도 보통 1,800원, 1,900원은 했던 그런 가격대 아닙니까? 근데 그런 거보다 지금 현재 더 내려가 있다고 하는 측면이 앞으로 점진적으로 회사의 주가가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인다고 하는 측면이고요. 그리고 이 회사의 차트상의 특징은 물론 뭐 지금 이게 이제 거래량이 충분히 뒷받침이 돼주고 정상적인 그 차트로 이제 회귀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하겠지만요. 최근에는 이제 거래량이 완전 바닥권에서 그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최근에 그 뉴스 효과로 바닥권에서 거래량도 증가하고 지금 이제 여기에서 상승으로 방향을 어떻게 전환하는가 요 상황에 나와 있죠. 그리고 이 회사의 특징이 주가가 이렇게 장기 횡보에서 일단 상승으로 전환하면 상승의 패턴이 길게 간다고 하는 측면이 하나 유리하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제가 종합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은요. 일단 그동안 상승 흐름에서 장기 횡보하다가 상승으로 전환했다고 하는 점을 하나 아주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기적으로 제일 좋은 게 이번에 또 부산시장이 바뀌면서 야당이 시장이 됐다 해서 그랬다고 해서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선거 전에 그 가덕도에 관심을 표했는데 그걸 흐지부지하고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강력하게 추진할 수 있다는 그런 게 있는 게 대선 시즌으로 곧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 뭐 표를 의식하지 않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그런 것을 떠나서라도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하겠다고 그 현장까지 방문하고 했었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가덕도 신공항에 대한 추진 속도가 훨씬 그 선거가 임박해지면서 더 강하게 추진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측면에서 그거를 한번 좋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시기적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 대형주에 대해서는 공매도가 또 추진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장의 매기가 일반 중소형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순환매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는 점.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그 삼보산업이라든가 영화금속 이런 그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들은 단순히 가덕도라는 그런 개념을 떠나서 일부 비철금속 관련주들의 전체적인 그 실적 호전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그 구리 업체들, 뭐 철강주는 또 말할 것도 없고요. 알루미늄하고 구리 업체들의 주가가 눈에 띄게 다 올라갔었죠. 삼아 알루미늄, 이구산업, 대창 이런 종목들. 그래서 그런 거하고 같이 동일하게 그 이제 납품 단가를 개선할 수 있는 그런 효과들이 있을 것 같다. 그래서 높은 매출액이 장점이고 비철금속 가격 상승 추세, 원가 회복이 기대된다는 점, 그 미미하게나마 외국인 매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 점, 그 다음에 대선 시즌이 임박해서 신공항 추진에 가속화되면서 뉴스에 계속 오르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점, 그 다음에 대형주의 공매도 재개로 시장이 중소형주로 빠른 매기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 이런 긍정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떠한 단기의 쇼부를, 단기의 시세를 보려고 하기보다는 중장기적인 그 패턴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지난번에도 우리가 그 시세 흐름에서 보았듯이요. 일단 그동안 100만 주도 안 되던 그런 시세 흐름이 최근에 완만하게 그래도 거래량이 유지되면서 시장에서 관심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하나 명심해야 될 거는 거래량이 1000만 주 넘으면서 그 시세 흐름이 10% 이상 넘어가는 날, 그런 날, 이게 지금 급격히 이제 노출된 재료들은 다 노출이 됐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난 한 며칠 있으면 1, 4분기 실적이 공시가 되겠죠. 1, 4분기에 좋은 실적으로 나왔다든가 해가지고 주가가 10% 이상 상승하고 거래량이 다시 또 이렇게 급증하는 그런 모양새들이 나오면 그때 또 추격 매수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매입가가 일단 어찌 됐든 간에 고점에 일부 물량을 덜어놓고 다시 조정할 틈을 이용해서 물량을 늘려나가는, 또 저가의 가격을 사고 또 수량도 늘리고 하다 보면 매입 단가도 낮아지는 그런 효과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이 대부분 이 가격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보다는 가격이 많이 물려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점을 잘 염두에 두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특별히 삼보산업, 또 영화금속 이런 중소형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 마치고요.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